안녕하세요. 김뿌니TV의 뿌니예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 혹시 밴드공예 아시나요? 밴드공예가 아닌 룸밴드 공예인가? 어쨌든 그건데 사진 한번 위에 보세요. 여기. 자, 보셨죠? 여기. 이거 저는 작은 건데 저는 이거 작은 거예요. 먼저 소개를 해드리자면 빨주노초초 핑크색이랑 보라색 좀 진한, 아니 좀 연한 보라색 있어요. 그리고 파란색 여기 보이지신 않겠지만 요거는 이렇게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만든 건데 이렇게 이거 이렇게 이어주는 거예요. 방금 보셨던 이게. 그리고 이거랑 이거는 이렇게 고무줄을 끼고 이렇게 꼬매는 바늘 얘는 도와주는 거예요. 사진을 여기 위에 있는 사진을 보면 여기는 뭐가 이렇게 달려있는데 여기는 작아지고 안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함께 같이 만들어 가볼까요? 고고고! 네, 지금 아까 보여드린 거 이건데요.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예요. 이쁘지 않나요? 자, 이제 함께 만들어 볼 건데요. 예시 도안은, 아니, 예시 고무줄 밴드는 이거예요. 자, 한번 이렇게 이거 있는 사람은 같이 만들어 볼게요. 자, 오늘 샀거나 처음 만들어 본 사람들은 같이 따라해보면 좋아요. 팁도 알려드릴게요. 자, 자기가 원하는 색상을 먼저 세 가지를 골라주세요. 저는 핑크색, 보라색, 핑크색을 왔다 갔다 하는 작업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있으면 저는 먼저 핑크색을 꽂을 거예요. 꼽을 거예요. 그러는 친구들은 맨 마지막은 처음에는 X자를 꼽아줘야 돼요. X. 이렇게 꼽은 친구들은 이 보라색 끈으로 그냥 끼워주면 돼요. 어떻게? 이렇게. 팁! 맨 마지막은 X자를 하면 돼요. 그리고 X자를 다음부터는 하지 않아요. 계속 이렇게 할 거예요. 자, 하나 더 꼽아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완성됐어요. 이렇게 지금 했는데 이제 끝난 게 아니에요. 이 바늘 있는 친구들은 꺼내주세요. 여기 밑에 있는 거 있죠? 여기 밑에 있는 거. 여기. 뒤에서 하는 게 더 편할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 보이시죠? 요거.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제일 밑에 있는 X자, 여기 걸려있는 부분을 여기 위로 이렇게 올려주세요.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똑같이 다른 옷도 이렇게 해볼 거예요. 자, 이제 이거를 이제 세 개 다시 꽂지 말고 한 개만 꼽아주시면 돼요. 한 개. 다시 그렇게 해서 이렇게, 잠시만요. 네. 이렇게 다시 이렇게 꼽아줄게요. 이런 모양이 되었나요? 그럼 통과. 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완성되셨어요. 그럼 통과. 아까도 말했듯이. 그 다음에 다시 하나로 꼽아줄 거예요. 지금 계속 세 개 꽂는 친구들은 안 돼요. 그럼 안 돼요. 모양이. 다시 똑같이 반복해주면 돼요. 계속 반복해 줄게요. 얘를 반복을 해야지 이게 길어지기 때문에. 아, 그리고 여러분들 팁 하나 또 알려드릴게요. 팁은 아니지만 어쨌든 이거 자신이 원하는 길이까지 만들어도 돼요. 뭐 목걸이를 만들고 싶든 목걸이를 만들든 그건 자기 마음입니다. 자, 계속 똑같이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고무줄 꽂을 데가 별로 없잖아요. 그러면 얘를 이렇게 밑으로 내려요. 그럼 엄청 많이 많아지죠. 자, 계속 이어드릴 거예요. 자, 계속 계속 할게요.
아, 그리고 이거를 지금 계속 밑으로 내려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약간 좀 그러니까 좀 놀 곳이 없으면 이거 못 만들거든요. 그래서 해주고요. 다시 해드릴게요. 자, 이거를 계속 반복해야지 길이가 그려지고 자신이 원하는 모양이 나오기 때문에 계속 하셔야 돼요. 중간에 다른 색도 전 섞을 거예요. Oops, 망했습니다. 망입니다. 얘가 약간 안 꼽아지면 모양이 이상해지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됐어요. 조금씩 길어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참 신기해요. 다시 보라색을 껴줄 거, 아니 다시 핑크색을 꺼줄 거고요. 이거 똑같이 계속 해주시면 아주 기다란 모양이 나와요. 이렇게. 계속 해줄게요. 자, 이거 계속 하시고 여기 이게 선 보이시잖아요. 지금 요거를 약간 좀 늘려주세요. 그래야지 이게 잘 되고, 이게 조그맣게 있으면 소소하게 다 해야 되기 때문에 힘들어요. 그리고 지금 주변에 청소기 소리가 들려가지고 좀 방해가 될 거예요. 죄송합니다. 그건 좀 양해 부탁드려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이어서 해주면 됩니다. 핑크색이군. 자, 계속 해드릴게요. 너무 영상이 길다 싶으면요, 좀 띄어 해도 됩니다. 어차피 이거 반복하는 거여서. 이게 연결하는 부분이 살짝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거예요. 그 점은 꼭 보셔야 돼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럼 다 만들고 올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엄청나게 길어졌어요. 저는 이제 이 정도만 할게요. 자, 여기서 잘 보세요. Listen to me. Really, really listen to me. 네, 갑자기 영어 합니다, 저는. 자, 여기 얘를 두 줄이 남았어요. 이 두 줄을 빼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생길 거예요. 그리고 여긴 두 줄밖에 없죠. 자, 여기서 원하는 색깔 팔 모양을 꺼내서 이렇게 여기 이 고리를 이 고무줄에 걸어요. 두 개 다 걸습니다. 잘 안 꼽아져요. 그런 다음에 남은 두 개도 또 껴줍니다. 자, 껴졌나요? 네, 기다려 드릴게요. 자, 이렇게 되셨으면 이 반대쪽 두 줄도 걸어줍니다. 자, 다 되셨나요? 전 지금 다 되었습니다. 이렇게 조그만한 됐는데 이거보단 살짝 더 작아요. 자, 이제 이렇게 잘 늘어납니다. 오, 자, 이제 팔에 껴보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그리고 이것도 껴보면 좀 널렁하게 해야지 모양이 더 잘 나와요. 이건 좀 대충 한 거고 얘는 정성을 담아서 한 거기 때문에 정성을 담은 게 더 이쁘다는 뜻. 그리고 여기에 액세서리 같은 거 있으면 액세서리 이렇게 끼져 올려서 좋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였는데요. 오늘 여기까지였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